이렇게 자신감이 없는데 어떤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을까 죄책감도 많이 들었고 스스로 떳떳하지 못한 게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매주 하루도 빠짐없이 주말 동안은 정말 많이 울었었어요. 여러분 혹시 그런 적 없으신가요? 내가 너무 쭈구리가 된 것 같을 때. 저는 사실 요즘에 그런 감정이 너무 자주 들어요. 저는 원래 자신감이 그렇게 넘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나고 혼자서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나 둘 성취를 이뤄가다 보니까 자신감이 막 쌓이는 거예요. 사실 자신감은 성취와 비례하거든요. 내가 성취하는 게 많아질수록 자신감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난 이 년 동안은 계속해서 성취를 쌓는 중이었고 그로 인해 당연하게 자신감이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 일 년 동안 돌이켜보면 제가 딱히 뭔가 유의미한 결과를 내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엄청 다른 삶을 사는 것도 아니고 예전처럼 도전을 많이 한다거나 의욕이 넘쳐난다거나 그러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고 안정적인 거에만 안주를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자신감이 떨어진지도 모른 채 살고 있었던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감정이 뭔지, 요즘 내 상태는 어떤 건지 저조차도 객관적으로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뭔가 예전 같지 않고 나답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그래서 처음엔 나답지 않다라고 하면서 부정을 했었어요. 이게 거의 한 십 개월 넘게 지속이 됐거든요. 이렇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자신감이 없는 거구나. 내가 지금 또 우울함에 빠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신감이 없고 내가 너무 쭈구리인 것 같을 때 첫 번째로 해야 하는 거는 인지입니다. 그 다음 인정이에요. 내가 인지를 했으면 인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지금 자신감이 떨어졌구나. 나 지금 엄청 쭈구리구나 라고 인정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 뭘 해야 되는지가 보여지는 거죠. 제가 삼 년 전에 공황장애로 진짜 엄청 심하게 고생을 하고 너무너무 힘들 때 그때 뭘 했지? 이렇게 좀 떠올리게 됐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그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이겨내기 위해서 일단 책을 읽었었고 산책을 나갔었죠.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위해서 감사일기를 썼었고 셀프 칭찬 일기를 썼었어요. 산책에서 좀 더 강도를 올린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그렇게 루틴을 해보자 라고 다짐을 하게 됐죠. 원래도 책을 읽긴 했지만 좀 더 강도를 높여서 책을 읽고 다른 분야의 책을 읽어본다든지 아니면 지금 나한테 필요한 책들을 일부러 더 구매를 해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산책하기에는 좀 버거웠고 운동을 했어요. 필라테스를 하는데 주에 삼 회, 사 회 이렇게 횟수를 늘려서 간다든지 아니면 일부러 집안을 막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대청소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몸을 움직이는 연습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감정일기를 써보기 시작했는데요. 제 감정이 뭔지 좀 들여다보고 싶더라고요. 원래는 오늘의 감정 키워드가 뭔지 단어로만 정리를 하는 연습을 했었는데 이 감정이 어디서 오는 건지 글을 쓰면서 좀 알아봐야겠다 해서 감정일기도 쓰기 시작했고, 그렇게 감정일기를 쓰다 보니까 저라는 사람이 언제 기분이 우울해지는지, 어떤 사람에 의해서 혹은 어떤 사건에 의해서 힘들어지는지 그런 것들이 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패턴이 보이니까 거기서 벗어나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솔루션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은 주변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사실 저는 사람 만나는 걸 엄청 좋아하는 편인데 일부러 사람들을 안 만나면서 산 것도 있었어요. 그 이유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생각이 섞이면 제가 좀 집중을 못하고 그 영향을 많이 받는 스타일이에요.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이나 그런 것들을 잘 흡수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게 제 일에 지장을 준다는 걸 깨닫고 나서 일부러 사람들을 멀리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이거는 오만한 착각이었다라는 걸 많이 깨닫고 있어요. 요즘 이 sns를 하면서부터 알고 지내던 분들을 다시 한 분, 두 분 만나고 있는데 그분들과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느끼는 게 예전에 나는 이랬구나. 나도 잊고 있던 그 나의 모습들을 알게 되더라고요. 기억에 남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만나자고 연락을 했었는데 그분이 제 책을 읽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의 이런 고민을 얘기를 막 들으시면서 근데 알리사님, 알리사님 책에 그 정답이 다 있는 것 같은데요? 책을 다시 읽어보시는 게 어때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좀 띵했어요. 어, 나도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인데 나보다 더 내 책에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읽어주시고 내 얘기를 들어주시고 아, 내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면서 그 자체로도 힐링이 많이 되더라고요. 내가 되게 쭈구리인 것 같을 때 큰 힘이 되는 건 옆에서 아니야, 너 진짜 좋은 점 많고 잘하는 것도 많아 이렇게 얘기해주는 게 엄청 위로가 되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혼자 있으면 안 돼요. 누군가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쭈구리 같다, 자신감이 없다 인정하기 전까지 어떤 감정을 겪었었냐면, 음, 제가 sns를 한 지 삼 년이 좀 넘었고 에스엔에스 상에서 어떤 성과를 보여드린 게 이 년 하고 거의 한 팔 개월 정도 됐거든요. 이제 삼 년이 다 돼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강박적으로 잘 되는 모습만 보여줘야 되고 좋은 모습, 긍정적인 모습, 밝은 모습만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좀 압박감, 부담감에 시달리고 있었다라는 걸 이번에 많이 깨달았어요. 이걸 깨닫고 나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콘텐츠 자체를 좀 만들기가 많이 어려웠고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데 어떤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을까 죄책감도 많이 들었고 스스로 떳떳하지 못한 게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방 안에서 울던 적도 되게 많아요. 거의 십 개월 동안 매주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매주 하루도 빠짐없이 주말 동안은 정말 많이 울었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된 거는 그만큼 제가 저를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했었고 거기에서 제 감정이 뭔지, 제 생각이 뭔지, 제 삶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분석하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저처럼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런 노력을 했고 지금 다 헤어나온 건 아니지만 여전히 이렇게 이겨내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같이 이겨내 봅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삶이 되게 무의미한 것 같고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인정해 줄 수가 없고 계속 뭔가 어떤 일에 죄책감이 느껴지거나 내가 너무 힘들다, 나를 인정해주기 힘들다라고 하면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들 다시 한번 보시면서 같이 차근차근 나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종종 이렇게 제가 제 생각을 그냥 차분하게 전하는 자연스러운 컨텐츠를 좀 올려보려고 해요. 그동안 너무 제가 이렇게 글로만 <laughs> 제 생각을 전달을 하고 영상으로는 전달을 잘 안 했더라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